기절했어, 날라오.
어그도 나와?
뭐가?
어그도 있나?
음, 아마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. 제철소 잘 깨면 헝거 나와. 아, 헝거 공일이 이거 나와. 내가 각인가. 좋은데?
공일이 총을 안 쓰지 않나. <laughs>
제발 여기서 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떡배라도 줘, 이 새끼야.
<laughs>
와, 운 봐라.
아하하.
웬 꽝이다.
떡배 나왔다.
아, 꽝 떡배 나왔다.
그치?
찌, 서희, 너 권총밖에 없어?
응.
네?
너 무기 있잖아, 안에 탭 누르면. 탭 누르면 무기 있잖아.
어, 이 총알이 없으니까 좀 이따 써야지.
너 어차피 누르잖아, 안 돼.
응.
뭐야, 얘 안 죽은 거야? 날려.
어, 모르겠네.
왼쪽 볼게요, 제가.
아, 누가 따라와. 어?
와, 너무 안 죽어, 얘.
내 피 이거 맞아?
<laughs> 부상 줄까?
야,
너만 피가 왜 이래?
어, 네.
네.
성환이랑 나한테 뭐 있는데.
너 이거 같이 나가 던지자. 진아,
난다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야, 아니, 이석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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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나, 나 없는데?
해버렸어.
나 슈퍼가 없었어. 나이스. 어, 나 안에 끌고 올게.
그리고 온다, 그리고 온다, 그리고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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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!
<laughs>
나 장전도 안 돼. 성환이 도망갔어.
너무 무서워.
<laughs>
둥글게, 둥글게, <laughs> 둥글게, 둥글게. <laughs> 씨.
교?
후!
뭐야? 뭐야, 차?
불 나왔다, 불, 불, 벌써 불 나왔다.
오, 씨. 아, 좋겠다.
위에 금마 있지 않나? 어, 나왔네, 위에, 위에.
숙제인데? 아닌가?
숙주 죽였어.
아이,
응? 왜 안 와?
불 더 있는데?
뭔가 던지는데?
위에, 위에서.
아, 불맛.
아, 정말 딸핀데.
죽였어.
나이스.
한 마리 더 있을 건데.
숨어서, 어? 한 마리 더 있다. 얘 왜 여기 있냐? 조금 끌고 올게.
응.
오! <laughs>
오, 씨, 많아. 자꾸.
정비하자.
자, 이거 하나 뿌릴게요.
아,
나 그것 좀 줄래? 그, 재료. 캔이랑, 캔이랑 아까 그거.
재료 무슨 재?
만들어야 돼. 팔각까지.
테이프?
테이프. 아. 테이프 더 없나? 아, 팔각까지 만. 여기 캔이랑 테이프 버렸어요. 한다.
네, 돌려요.
나. 아직 끼는 중.
여기 안에 있는 거 다 잡았고.
와우.
탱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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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.
돼지, 돼지, 돼지.
오, 되지, 되지. 되지.
어, 오, 야.
어, 안 풀리네.
존나 아프네.
근데
음,
부상점자.
여기까지는 이제 순조롭구만, 여기까지는.
부상점자.
세 개 먹어.
좀비 몰고 올게요.
오,
이제, 이제 배고플걸? 우리? 슬슬?
그러네.
아, 배고픈 타이밍이군요.
오, 딱, 딱, 딱 다행이다.
오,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
나, 나, 탄 좀 주라.
주세요.
주세요.
자, 먹어.
저 사십팔밖에 없어요.
이백 발 놔뒀어.
나, 먹었어. 자판기. 떡배 말고.
이 소리는 자판기 소리인데? <laughs>
아, 뭐라, 나와봐. 엠지 쓰리 나와봐, 엠지 쓰리.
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. 오, 엠케이, 엠케이 별로임.
엠케이다.
오,
엠케이 쓰레기야.
나, 내 엠케이 쓸게. 내가, 내가 쓸게.
에이케이 여기서 쓰레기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쓸게, 내가 쓸게. 내가 그, 어, 그 위에 잡아줄게.
그럼 사이가 내가 쓴.
화이팅하고.
내가 위에 애들 잡아줄게.
돌리세요.
거기 해. 나 얘기할게. 아까 전 똑같이.
숙취 앞에 들어와 버려.
어, 딜은 개쎄.
가만히 있어. 이번엔 실수 안 한다.
너 그거 있냐? 씨포?
아니, 왜?
나 할게.
뭐하니?
기다려, 기다려. 내가 할게, 내가.
자자자자자.
불이 안 나왔는데, 아직?
아,
아, 안으로 좀 더 들어갔다 와야 돼. 그래야 소리 나.
소환,
아, 됐다. 불 위에 많아.
숙주 끝.
뒤, 뒤로, 뒤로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
아이씨, 불타올라잖아.
아, 불 못 잡았는데? 야, 입구 막혔는데?
저 새끼 왜 쳤어? 상태 이상 걸렸어.
버텨?
아, 버티는 중.
아, 이제 불 잡아야겠다.
오, 버티기 짱인데?
야, 잠깐만. 나 피 한 번만 간다. 오!
아이고.
위에 애들 많아. 불 애들.
어.
자, 죽으면 안 된다. 아니, 피 감고 있는데, 이 자식이.
오.
가는 중. 둘 있을 거야, 아직.
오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아, 아.
아이고, 아파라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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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이.
불 아직 있어?
아니, 다 잡았어. 둘 다 잡았어.
온다. 아이씨.
형, 존나 따라가네. 어, 뭐야, 뭐야, 너 왜 나한테 와, 갑자기.
<laughs> 나한테만.
머리, 머리, 이 자식아, 머리, 머리.
자, 좀비 물고 올게요. 여기, 여기 나가면 오던가?
나가면 여기서 나와.
야, 안에서 나오는데?
응.
예.
어?
뭐야, 뭐야, 어, 뭐야, 뭐야?
아니.
아니, 나 이렇게 죽는다니까?
너, 너도 왜 저기 갑자기 피가 까요, 저게 왜?
너, 나 이상해. 자꾸 이렇게 죽어.
나도 방금 피 준다 달았어.
어? 아, 잘못 뿌렸네.
<laughs> 내가 좀비냐?
<laughs>
어이가 없네.
그게? 놀랬네.
계속 이상한 데서
애들 나올 것 같은데. 기다려봐, 좀비 좀 잡고 하자.
밥 좀 먹고.
좀비 잡고 하자. 야, 숙취, 숙취 나왔는데?
끝, 끝. 위에 화염병 있어.
응, 잡아줄게.
저기요.
끝.
잡았어, 잡았어.
발전기 돌릴게요.
나, 뭐 조합하고 있어요, 형.
어머, 맞네. 어?
뭐야, 같은 친구인 줄.
친구래.
끌고 와.
끌고 올게.
나 갖고 올게요.
여기, 여기서 나올 거야.
응, 뒤에서 나오는 거 알아.
앞에까지 가면. 좀 많이.
오, 잠시만. 어, 뭐, 어, 어,
어, 배고픈데?
어? 에?
어이씨, 갑자기 배고파가지고 깜짝 놀랐네.
갑자기 배고파 쩌네, 아우.
비켜요, 비켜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나도, 나도, 나도.
<laughs>
갈게요, 다시. 한 번 더 끌고 올게요. 아닌데, 끝났다. 안 끌고 와야 되겠다.
응, 거기 끝났잖아.
너무 나가지 마. 화염병 생겨.
거기서 한 번 더 태어난다, 애들. 간다. 애들 보고 올게, 기다려.
잠깐만. 잘 잡았어.
뭐야?
잘했어.
그치?
뭐, 숙주, 숙주 잡아.
어.
아, 불, 아!
어, 상태 이상 걸렸네.
이런.
응? 토마토 소스다. 나이스.
나 상태 이상 아니지? 이거.
이거 또.
음, 상태 이상인데 일 번이가.
나 아니지?
아, 형은 아니야.
띄워지네. 이씨.
배고픈, 형 배고프네.
아, 배고파서 그런가?
응.
아이씨, 없는데.
어, 왜, 일로, 일로, 일로.
아! 미안.
뒤에서 한 번 더 나와요.
뭐야, 뒤에도 있어? 갈 뻔했네?
엥?
형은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는데?
와, 뒤지. 조지, 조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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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지다.
<laughs> 반중, 반중, 반중. <laughs>
어!
이제 앞에 아이템 만드는 데 있으니까 좀 쉬다 갑시다.
이요.
스프 좀 만들어야겠다.
<laughs> 나도. 일로 와요, 수프 줄게. 나 보여요? 위로 올라와야 돼, 여기.
올라가고 있어, 지금.
여기다 뿌려놓을게.
음, 아이.
이름 지었다. 아. 자판기 했어?
난 안 했어.
뭔가 안 나온다, 야. 떡배 두 자루 나오고. 아, 떡배 세 자루 나오고, 이거. 일부 얘기.
끝이야?
이제 엠케이 안 써도 되잖아.
엠케 필요 없지, 애초에.
어, 여기서 엠케이가 더 필요할 수도 있어.
왜?
삼 배지?
아, 삼배야.
어, 엠케이 써라.
아.
너에게 딱 맞는 자리를 줘야겠다. 서한이는 어그로를 담당해. 우리 연료 하나가, 아, 밖에 있구나.
대탄을 하려면
권총에 뭐 있어야 될걸?
권총에 이거구나.
대탄 드릴게요. 여기, 여기 대탄 드릴게요. 저 있어요.
끼룩.
이 자식 뭐 해버렸는데?
어디, 어디 계시지?
에?
어디 계세요?
어, 아까 그, 저, 조합 쪽 가고 있습니다.
어, 여기.
어우, thank you.
대탄 여기. 여기 아니야? 여기 아니구나.
나도 가는 중.
<clears throat>
먼저 가 있을게요. 알아서 해요.
죽이긴 죽여야 돼.
응, 알아서 죽이면 되지, 세 명이서.
먼저.
<laughs>
음,
나 양아치라니까. 아, 여기 안 박히네?
좀비처럼 가고. 이 사람들이 그냥,
저, 뭐야, 저거, 저거, 두 명. 포탑 쏘러 가. 야, 심지어 내가 엠케이인데, 이 자식들.
마치 네가 엠케이인데.
내 아니고.
저거 어떻게, 저거 어떻게 발견했냐?
저거 알려줬어, 누가. 야, 너 올라가 있어.
아니, 아니.
응, 야, 진아, 너가, 너가 올라와 있어야 돼. 너가 제일 중요한 캐릭터인데.
아니, 씨, 너네가 올라갔잖아, 이게.
아, 근데 여기 원래 한 명만 있으면 된다고 해가지고, 우리가.
아, 넌 멀어.
뛰다가 배부르면 안 되니까.
아니다. 내가 그냥 올라가야겠다. 허기, 허기가 찾아온다.
허차.
은솔아,
응.
야, 여기 좀 빡셀 것 같은데. 겁나 많이 나올 것 같아.
시작해.
아니야, 나 올라가는 중이야.
연료만 채웠어. 죽여! 뭐 하는 거야?
진짜 어두워서 안 보인다, 아무것도.
엥? 아, 너 뭐야?
이제 해도 돼, 진짜.
야, 불고기 나 여기 처음이야.
좋았어.
위치 알려줘. 어디로 가야 돼?
그거 타고 여기 올라오면 돼, 타고.
이거 에미사고 엎드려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
어, 거기서 일로 점프. 그렇지. 그렇게 해서 오면 돼.
음.
튄다?
응, 키면 돼.
자.
존내 뛰어.
튄다?
아, 숙주다. 야, 야, 불 숙주인데?
그러니까 그 숙주를 잡으라고.
아, 아, 나는 튄다.
은솔이 존나 쫓아가, 얘들.
아니, 안 보여.
히히.
우와.
와, 이거 좆됐다. 잠깐,
후퇴야?
후퇴.
저 끝에 있는데?
숙주가 안 보여. 끝에 있어.
이거 그냥 내려가서 잡아야겠다. 내가 내려가 잡게.
두 대. 두 대. 여기 있어, 여기. 세 대, 네 대. 잡았다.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 잡아야 돼.
자, 잡았어?
두 마리인가 한 마리 더 잡아야 돼.
가는 중, 이 개놈의 새끼.
숙주가 여기 있어, 여기. 한 대. 개피, 개피.
잡았어, 잡았어.
하나 더 있어. 잡았어, 잡았어, 다 잡았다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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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았다.
오, 잠시만, 잠시만. <laughs> 순간 배고파서 씨, 좆될 뻔했네. 야, 지금 배고플 때 아니야, 친구야. 야, 내 쪽 보이지? 지금 내 뒤에 한, 한 부대 따라오고 있거든.
그러네.
<laughs> 나 존나 와서 때리지를 못하겠어, 씨발. 살려줘.
오, 오, 일로, 일로, 일로. 오. 둥글, 둥글게 둥글게 해줘요, 거기서.
오케이, 오케이, 둥글게, 둥글게, 짝!
<laughs>
둥글게, 둥글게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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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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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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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뿌려놨어, 뿌려놨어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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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이스, 나이스.
좋아, 좋아. 여기서만 둥글게, 둥글게.
맛있네.
불 뭐야?
아우, 좀.
잘하고들 있는 거지?
다 잡았어.
아이, 두 마리, 어디 두 마리가 있어. <laughs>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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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으, 존내 많아.
나, 내, 나 내려옴.
나 이제 돼지, 돼, 돼지, 돼지 데리고 올게.
뭐야?
아, 잠시만. 잠시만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오, 갑자기, 갑자기 왜 방, 방향, 방향을 전환해, 왜. 오!
와, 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.
돼지 잡았어.
뭐야? 좀비가 이런 데도 나가네?
아, 기절, 젠장. 에, 에.
어, no, no.
가는 중, 가는 중.
어, 노, 이 마지막인데, 끝인데. 제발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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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리, 퍼킹, 퍼킹 김치.
어, 안 돼, 안 돼.
야, 성간 뿌려놨다! 성간 뿌렸어!
퍼킹 김치. 씨발, 이 새끼 나만 때려. 미친 새끼 나만 때려. 미친 새끼 나만 때려.
살려.
살려!
오, <laughs> 진짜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아, 안 돼, 안 돼.
안 돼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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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야지.
어, 뭐야, 뭐야.
왜 안 잡아줬어?
아, 나, 나 막았어.
<laughs> 나 잡아줘.
이거 살릴 수 있지 않아?
아, 살려줘.
응.
독한.
근데 얘도 어디서 계속 튀어나오는 거야?
얘네 뒤에서 계속 오던데? 우리 그, 아, 여기 입, 입구에서 계속 와.
내가 거기 거의 다 잡고 왔는데.
어, 살리러 가는 중이야?
다섯 마리. 어.
응.
오케이. 존나 웃겨.
오, 제철소 꿀자리인데, 여기.
음.
문 열어놓을게요.
엠케이 여기서 좋아. 마지막에서만.
그럼 형이랑 같이 뛰어가면 되겠다. <laughs>
오케이. 뭐야, 흐린데, 나 이거? 왜 흐리냐, 이거?
뭐야, 누가 문 열었는데?
어, 문 열어놔.
음, 가는 중.
이거 화면 원래 흐려?
그냥 배고파서 그래요, 지금.
아, 배고파서 그렇구나.
그냥, 그냥 가면 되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물러갑시다. 제철소 꿀자리. 나이스. 와, 왼쪽에도 좀비 계속 온다니까?
아이,
곧 허기가 찾아오는데.
왜 이상한 길로 와? 그냥 쭉 오지. <laughs>
아니, 알려주려고, 꿀자리.
아, 너도 이제 안 보인다, 앞에.
우와!
<laughs> 죽을 뻔해.
야, 나 갈 뻔했는데?
피 왜 이래?
위에서 점프했어.
이야, 차! 아씨.
길, 길.
쟤,
뭐가 나올까?
아, 난 그거 나와야 되는데.
형님 먼저.
벨트.
<laughs> 형님 먼저.
<laughs>
마지막에 템 잘 줄 것 같아.
오케이.
Let's go! 아, 까비.
에이. 성광사.